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우리 이제 개 잡으러 가나?
뭐,
크림슨에서는 뇌였던 애.
개 잡긴 해야지.
그 사마귀 또 안 잡았다. 사마귀 먼저 잡자. 걔가 좀 이야.
이거. 여기로 내려가야 돼.
야!
내려가면 될 듯? 물 피해서 나가, 내려가자. 어, 골키퍼다. 아이. 아, 모래블록 정말.
아야!
모래, 모래블록이다.
날 암살하려고.
아이야. 아이. 라고짱!
돈은 내가 먹어줄게.
개 어이없네.
맛있는 이금. 가면 될 듯?
왼쪽에서 온다. 어, 마나 없어.
이제 똥 뱉네.
똥. 야호.
야,
아니, 낚시 키트 왜 주냐고요?
왜 이렇게 장신구도 주고 좋아?
바지 주는데요?
<laughs> 바지는 제 알바 아닙니다만.
장난쳐요?
<laughs>
저랑 장난쳐요? 이번엔 뭐로 지을까?
그 전에 잠깐 올라와 봐. 야, 갑니다. <laughs>
어휴.
어, 부금 좋은데?
칼라미티 전용 부금이라서? 까보고 나왔으면은
어, 나 안 나왔어.
나도 안 나왔어. 어, 나 왜 진짜 안 주냐?
아직도 안 나왔어?
응, 라고님 나왔어?
내가 나왔어.
나 줘.
여기, 텟. <laughs>
있어. 야토. 다 했다.
야, 난 커럽션에 있어.
왜?
그 아레나 지을 장소 만드는 중인데?
바쁘네. I'm coming.
아, 온다, 온다. 지렁이 온다. 이야, 일식 다네. 갇혔는 대슈?
그 갇히셨잖아요. <laughs>
아이씨. 어, 투사체가 안 보여. 나 죽겠다.
벌써?
어, 나 위에 있을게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쏘고 있을게.
벌- 나도 죽겠는데?
에, 젠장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소환한다. 응. 불 붙어라. 어우, 어우! 점프 좀 하게 해줘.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거 있었지? 근데 이거 해도 맞는 것 같은데? 응. 근데 쟤한테는 안 맞는 거네. 어, 나 삼십 초만, 삼십 초만, 삼십 초만! 라고님 죽겠다. 나, 나 죽을 것 같아. 나도 죽겠어. 나 먼저 피해? 아, 나 죽었다. 나도 금방 죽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왜, 뭐냐, 이거 스폰하는 거 왜 안, 안 줄어들지? 이십이 초야. 살았다. 근성으로 살았다. 응. 계속 불 붙이는 중. 예. 어, 얘네 분열됐다. 안 돼! 언제 살아나? 죽겠다, 나. 아. 그래도 살아날 때 풀피로 살아나는 거는 먹어서 다행이다, 모두가. 음. 어? 라고님 다섯 마리 됐다요? 와. 나 저렇게 분열해서 무섭다니까? 아, 개 아파, 진짜. 라고님 어떻게 내가 버틸 수 있을까?
이런 이마 이런. 체력 버텨봐. 체력 먹어, 체력 먹어. 아, 죽었어. 나 못 버틸 것 같은데. 계속 점프해. 그 투사체 밟을 수 있어서 걔로 타니까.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는답니다. 살았다. 그냥 눈으로 보고 피하는 방법. 근데 어두워서 또 안 보여 잘. 걔가 라스트인 듯?
잡았다. 휴.
에이, 힘들어. 네.
우리 이거 일반 때도 어렵지 않았었나? 가본다. 저 조그만한 게 본체일 텐데. 으아, 똥 뿌려요.
어우.
오, 라고님이 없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우와, 개 아파. 미쳤어.
아, 날파리 진짜. 어, 슬라임이 달라붙어. 응, 맞아. 아우, 나 죽겠는데. 이 녀석들이랑 상성이 안 좋은데. 아우, 죽지 마라. 아, 너무 좁다, 여기.
어, 라고님 나 죽는다.
이마, 나 님 없으면 얼마 못 버틸 상이야.
어, 나 죽었어. 그거 멀리서 공격해야 돼. 근데 라고님 무기 자체가 멀리, 그래.
아니, 애초에 얘네 따라붙는 속도가 더 빨라.
맞아. 날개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또로롱.
I'm come back. 잠시만. 뭐야, 본체밖에 안 나왔어? 아. 저 본체 빡센디.
어우, 씨. 둘이 붙어있지 마. <laughs> 지금 나를 버리겠다는 그 말? 근데 한 명이라도 살아야 이거 깨지. 얘 이렇게 남았는데 둘 다 죽으면 답도 없어. 아, 씨, 저거 유도도 아니라도 잡기 어렵다잉. 너무 빨리 움직여.
마법책 나와라. 마법책 나와라. 마법책 나와라. 나왔다!